우리는 이겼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흘러가는 흐름을 보면 이제 주사파 그리고 문재인 일당들이 마지막 일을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니, <clears throat> 겁도 없어요. 이제는 겁도 없고 <clears throat> 이제는 뭐 우리가 다 잡았는데 <clears throat> 끝장났는데 이제 니들이 뭐 까불어봤자 뭐 어떻게 하겠냐 이런 식이거든요. 지금 보십시오. 문재인 대통령이 기자회견한 걸 보십시오. 그리고 그 후에 또 <clears throat> 장관들을 바꾸는 거 보십시오. 강경화 장관이 뭔 잘못을 했습니다. 뭔 잘못을. 근데 이제는 북한이 우리나라에 장관 임명하는 것도 다 개입하고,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clears throat> 기자회견할 때에 한미연합훈련에 대해서 김정은한테 상의를 해보겠다. 이거 미쳤죠? 이거 미쳤어. 정신 나갔죠. 그럼 그렇게 말할 때 우리나라 국민들이 분노할 것을 몰랐겠습니까? 문재인이가? 다 알죠. 계산 다 넣고 하는 거죠. 강경화 장관을 자르고 새로 장관을 <clears throat> 정의용을 바꿀 때 우리나라 국민들이 흉볼 줄 몰랐다고 생각합니까? 그걸 모르고 누가 <clears throat> 국정을 운영하겠습니까? 다 알면서도 국민들의 반발 내지는 국민들이 저 이상하다는 걸 다 아는데도 왜 고의적으로 하느냐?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떠들어봤자 그거 필요 없고 북한의 김정은, 김여정에게 여기다가 채널을 맞춰서 하는 겁니다. 모든 것들을 이제 북한에게 채널을 맞춰서 진행을 하는데 앞으로 강도가 점점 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문재인이가 진행했던 이 모든 시간표를 보면 히틀러가 독일을 틀어질 때 한 7분 응선을 넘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드디어 한 7분 응선은 넘어갔다. 그러니까 이제는 뭐 막갑합니다. 뭐 국민들 언론 떠들어봤자 소용없어요. 니들이 뭔데, 한국 교회가 떠들어봤자 소용없어요. 니들이 뭔데 몰랐냐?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할 줄 모르고 우리를 찍었냐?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우리들도 마지막 사느냐 죽느냐 마지막 우리가 <clears throat> 행동을 하기 위해서 3.1절 대회를 선포를 하고, 저는 3.1절 대회 준비를 위해서 지난 한 주일 동안도 <clears throat> 지방 광주, 전주, 대전, 대구를 돌면서 <clears throat> 국민들을 깨우기 위해서 한 주일 동안 다녔습니다.
보니까 이제 한 70% 가까이의 국민들은 돌아온 것으로 보여지는데, 나머지 아직도 돌아오지 않는 정신을 못 차리는 30% 국민들이요, 제 말을 잘 들어보십시오. 막상 여러분 국가가 무너지면 그때 가서 우리가 다시 후회하고 찾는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불가능. 근대사의 대한민국 역사를 잘 살펴보시면 <clears throat> 이게 다 그래요. 국가가 넘어갈 때까지는 그 과정을 모른다는 거죠. 아주 <clears throat> 근대사 중에서 우리가 일본에게 <clears throat> 국가가 넘어갈 때 1910년이지 않습니까? 10년? 그 넘어가는 과정을 보면 첫 번째는 고종이 멍청했던 겁니다. 고종의 무능함, 고종의 멍청함. 이게 첫 번째 이유거든요. 그 다음에는 국민들이 모르는 거예요. 국민들이. 한일 합방, 한일 병합이 이루어진 1910년인데 이 국가가 일본으로 넘어간 것을 국민들이 알게 된 날짜는 1915년입니다. 15년 후에 가서 그것도 뭐 그냥 수근수근해서 아니 한국의 일본으로 넘어갔대. 이제는 주권이 넘어갔고 그리고 우리는 스스로 국가를 유지할 힘이 없기 때문에 일본한테 위탁이 더 좋다고 생각해서 이게 1915년입니다. 15년. 그때부터 이제 다시 이제 <clears throat> 국민들이 그건 아니다 해서 15년, 16년, 17, 18, 19. 그래서 4년 동안 준비해서 3.1 독립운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니까 그와 같은 일이 오늘날도 똑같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똑같이. 지금도 국가가 지금 이렇게 넘어가는지를 모르고 있어요, 국민들이. 지금 이제 한 30, 40%는 아직도 에이, 정말 무슨 뭐 그럴 리가 있겠나. 에이, 설마 설마 뭐 문재인 대통령이 좀 친북적이기는 해도 그래도 대한민국을 위해서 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안일하게. 내가 아니라는 것을 몇 가지 한 말씀 드리고 내가 내려가겠습니다. 보십시오. 북한이 지금 계속 조금만 지금 그들이 수틀리면 문재인을 압박합니다. 약속을 지키라고. 약속. 약속을 지켜야지, 약속을. 근데 우리는 그 약속이 뭔지 몰라요. 아니, 문재인이가 평양 가서 뭔 약속을 했는지. 근데 아마 뭐 사소한 약속 같으면 북한도 그렇게 말하지도 않고 또 문재인도 거기에 대해서 반박을 할 것입니다. 예를 들면 뭐 <clears throat> 주한미군을 철수하라고 약속했지 않냐? 그럼 공개적으로 이제 그렇게 하고, 그럼 문재인도 대답하겠지. 주한미군 철수는 이거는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다. 뭐 이렇게 대답도 하고, 뭐 나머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대답이라도 해야 될 텐데 한마디도 말 못하잖아요. 약속을 지키라고, 약속을. 왜 약속을 안 지켜? 이게 무슨 뭐 개성공단, 금강산 그걸 다시 회복하는 그런 약속이겠습니까? 그럼 대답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대답을 한마디도 못하는 것은 나는 의심이 되는 게 뭐냐. 빨리 북한한테 나라를 갖다 바치려고 했잖아. 해체하고. 왜 약속을 안 지켜? 나는 그것이지 않겠느냐 하는 의심이 드는 겁니다. 그거 아니고는 대답을 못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이만큼 급박하게 지금 국가가 위기 가운데 처했는데 이제 국민들의 한 60%, 70%는 이제 확실히 알아차렸습니다. 아, 저게 <clears throat> 광화문 광장에서 전광훈 목사와 애국 동지들이 그렇게 떠드는 것이 그게 사실 맞구나. 이게 60, 70%는 국민들이 알아차렸는데 아직도 30에서 40%의 이 국민들은 아직도 잠에서 못 깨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일본에게 나라가 넘어갔을 때 한일 합방 넘어간 후에 5년 후에 가야 여러분이 아시겠습니까? 낮은 단계 연방제가 다 이루어져서, 낮은 단계 연방제가 뭡니까? 국방과 외교를 개성공단 일부와 경기도 파주 일부를 잘라서 공동도시를 만들고 거기다가 <clears throat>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방과 외교권을 거기다 주고, 그 연방정부죠. 정부를 세우고, 그 다음에 이제 북한은 지방정부, 남한도 지방정부, 이렇게 하여 연방제로 통일을 하자 하는 것인데, 그게 가능한 것이 불가능한 것이 왜 그러냐 하면은 그렇게 됐다고 쳐봅시다. 자, <clears throat> 실제로 그렇게 이루어졌습니다. 개성공단 일부하고 파주하고 중립도시를 만들고 거기다가 연방정부를 세워서 이제는 남북한은 통일정부가 됐다. 북한은 북한 정부 현재 그대로 두고 남한은 남한 정부 그대로 뒀다면, 그렇게 됐다고 가정을 하면 그 다음 뭔 일이 나겠습니까? 한국을 이미 점령하고 있는 주사파들이 완전히 막 데모를 하고 난리 납니다. 어차피 통일된 거 무슨 놈의 뭐 연방이 뭐야. 그냥 바로 가자고. 그리고 뭐 김정은 김일성 만세 해버리면 끝장나면 한 칸에 무너지면 한 칸에 무너져 버려요. 내 눈에는 훤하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clears throat> 3.1절 대회를 위해서 여러분 철저히 준비해 주시고 대국본 3.1절 앱을 전 국민들 핸드폰에 빨리빨리 깔아주셔서 그래서 우리가 이 나라를 지켜야 될 줄 압니다. 계속 제가 <clears throat> 앞으로 방송을 통해서 또 연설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반드시 나라를 지켜야 됩니다. 감사합니다.